아이고.
네. 자, 이번 코너는요, 패널 초대 시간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막걸리처럼 구수한 역대급 마케터, 성형 마케팅의 legend of legend, 뷰티 디자이너 최수경 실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마이크 받으시고요. 네, 저 마이크 또 잔영이 채워주는 거. 네. 네, 네, 이렇게 차시고요. 네. 네. 본인 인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최수경입니다.
마이크 좀 이렇게 대시고.
이렇게 쓰시고.
네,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최수경입니다.
네.
네.
아.
그렇게 짧게 인사하셨는데요. <laughs> 제가 막걸리 같이 구수하다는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맞는 말씀이신가요?
아, 네.
아니요. 막걸리 싫어합니다.
아, 그런 표현을 해주시면은 서운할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굉장히 친근감 가는 청국장 같은 뭐 그런 굉장히 그런 마케터로 유명하신 분인데요.
그렇죠. 네.
네.
저도 이렇게 아름답고 싶은 여인의 한 명으로서 벌써 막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대표님 맞이한 것 같아요. 우리 보이는 라디오 메인 주제가 행복인데요. 우리 최수경 실장님에게 행복이란 무엇인가 여쭙고 싶습니다.
저에게 행복은요, 나이보다 예쁘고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들었을 때입니다.
아,
저뿐 아니라 모든 여자가 듣고 싶은 말 아닐까요?
그렇죠. 네.
그쵸. 네. 그럼 우리 실장님, 우리 성형, 그냥 간단하게 이 성형이란 너무 막연한 질문 같지만 개인적인 건데 막 이렇게 견적을 받아보려고 했더니 저는 견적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된다. 이런 말을 <laughs> 예전에 이제 뭐 농담인지 우스갯소리인지 모르지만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이게 시대별로 이렇게 성형 트렌드도 변한 것 같다고 하던데 요즘에 그 성형 트렌드는 어떻게 변하고 있고 또 어떤 트렌드로 지금 되어 있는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한 이슈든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네.
성형은 젊어지지만 인위적인 부분이 있는 양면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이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성형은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눈이 너무 작아서 핸디캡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눈이 작게 살 이유가 이 시대에는 없습니다.
눈을 크게 하고 아름답게 만들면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기 때문에 저는 성형을 지향합니다. 그래서 성형은 아까 말씀 물어보셨는데요. 외적인 아름다움으로 내면의 자신감까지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얘기를 좀 하자면은요. 저는 일남 자녀 중 둘째로 태어났는데요. 그중 제 외모가 가장 안 이뻤고 선버스바 같았어요. 그 컴플렉스로 대인을 기피하고 자신감 없이 살았는데 성형을 하고 또 이쪽 일을 하면서 자신감도 얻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일목요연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시군요. 네. 자신감 파이팅.
그렇죠.
네. <laughs> 파이팅 좋습니다.
내적인 아름다움을 표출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외적인 아름다움까지 추구하면 자신감이 생겨서 이게 더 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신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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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러면요. 그 남자와 여자의 성별로 뭐 성형의 트렌드는 어떤가요?
남성과 여성의 얼굴 구조와 피부 상태가 다르고 성별에 따른 미적 기준이 달라서 선호하는 얼굴이 다르고 수술 후 만족도도 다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꼭 남성 성형은 남성에 맞는 수술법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얼굴에서 가장 불만을 드러내는 부위가 코입니다. 옆에서 볼 때 이마 밑으로 뚝 떨어지는 밋밋한 라인이나 정면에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흐린 인상을 갖고 있다면 대부분의 원인이 코에 있습니다. 코끝이 낮은 경우, 코뿔이 크고 퍼진 경우, 휜 코의 경우 등은 코 성형을 통해 매력적인 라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코의 변화로 얼굴 전체 이미지가 달라지므로 취업을 앞둔 남성들이 가장 희망하는 수술 부위이기도 하죠. 무조건 높거나 유행을 쫓는 코보다는 높이, 모양, 라인 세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서 전체적인 안정감과 이목구비 조화로움을 우선해야 만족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남성들은 자연스럽고 쌍꺼풀 없이 크고 뚜렷한 눈매를 선호하는데요. 원하는 라인이나 눈 상태에 따라서 절개법 혹은 매몰법으로 수술을 진행할 수 있고 또 눈 뜨는 힘이 부족한 경우에는 눈매 교정을 통해서 뚜렷하고 시원한 인상을 주는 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술 전 의료진에게 정확한 상담과 진단을 통해 원하는 수술 방법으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장님, 이거는 그럼 잠시 재미있게 여담인데 저 고칠 곳이 너무 많죠. <laughs> 딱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본인이
어디를 고쳐야 지금보다 좀 나아질까요? 코. 코.
네, 뭐 견적서 나왔나요? <laughs>
저도 그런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예.
코끝이 올라가면은 하각이 좀 더 갸름해 보여요.
네. 네. 아, 진짜요? 근데 이게 좀 비쌀 거 아니에요?
네. 많이 싸게 해드릴게요. <laughs>
이야, 네. 우리 단양양 싸게 해준답니다.
연예인 DC가 들어가는 건가요?
네, 물론이죠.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오늘 진짜 인목요인 우리 실장님께서 굉장히 이렇게 딱딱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팍팍 저는 막 새겨들었어요.
네.
눈, 남자, 그러니까 코가 집중적으로 가장 인상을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가 되니 코를 잘 성형을 했으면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리고 요즘 트렌드 여자, 남자, 여자 다 들으셨어요? 우리 성철 디제이님 잘 들으신가요?
네, 네, 그럼요. 저도 열심히 잘 듣고 있고요. 그러면 연령에 따라서 성형의 트렌드나 기준도 다 다르게 변하나요?
네.
네, 그렇죠.
음.
성형은 남성과 여자도 다르게 수술해야 하듯 나이에 따라서도 많이 다릅니다.
음.
먼저 20대와 30대 성형은 얼굴의 컴플렉스나 취업 준비를 위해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을 주로 합니다.
음.
작고 답답한 눈을 크고 시원한 눈으로, 낮은 코를 오똑한 코로 모양을 주로 바꾸어 외모를 개선시켜주는 수술을 합니다. 50대, 60대는 주로 처지고 늘어진 피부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50대, 60대가 하는 수술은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이 아닌 나이가 든 것, 세월의 흔적을 조금 개선시켜 10년에서 15년 전의 모습으로 바꿔주는 것이 중년 성형의 주가 되겠습니다.
음.
처진 눈꺼풀을 적당히 잘라주는 상안검 성형술이 있고요.
음.
원래 쌍꺼풀이 있는데 처짐만 잘라주는 눈썹 및 거상술을 가장 많이 합니다. 팔자 주름과 이마 미간 주름은 필러와 보톡스로 많이 개선이 됩니다. 또 40대 성형이 빠졌는데요. 40대 성형은 모양을 바꿔주는 수술을 하기도 하고 성형한 눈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재수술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실제 나이보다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경우는 늘어지고 처진 부위를 잘라주는 안면 거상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 야, 여기까지 듣고 보니, <laughs> 네, 여기까지 듣고 보니 성형을 통해서
이렇게 성형 용어가 많이 나오다 보니. <laughs> 음.
자신감을 얻는다고 하신 말씀이 많이 이해가 되네요. <laughs> 하지만 성형 부작용도 있을 텐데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성형 부작용에 관한
음.
예, 일례로 눈 성형을 너무 많이 하면 눈이 안 감겨요.
내용은?
아.
성형한 눈이 마음에 안 든다고 6개월 이전에 재수술을 감행하거나 1년에 한 번씩 모양을 바꾸는 잦은 성형을 하면 눈도 안 감기고 눈 건조증도 생기고 각막염도 생기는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지나친 성형은 삼가해야 합니다.
네. 음. 아. 음. 음.
아, 역시 뭐든지 많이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뷰티 디자이너로서 우리 하고 싶은 여기 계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성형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는 신데렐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하지만 성형수술이라는 것은 자신의 외모에 평소 불만이 있던 부위를 개선해서 자기 만족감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 사회생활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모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성이자 특징입니다. 나는 콤플렉스라고 생각되는 외모가 타 문화권에서 보기에는 매력적인 아름다움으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점에 비추어 볼 때 성형이란 조각미인과 같은 일률적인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가장 개성 있는 부분을 좀 더 부각시켜주고 다른 사람에게는 좋은 이미지로 어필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사실 외모의 아름다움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빛을 발하는 사회여야 하지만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편견 때문에 내면의 자신감을 갖기 어려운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외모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욕심내는 수술은 하지 마시고요. 개성 있는 외모를 잘 가꾸셔서 내면의 자존감과 더불어 자연스럽고 자신 있는 아름다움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뷰티 디자이너 최수경 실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쌤 고맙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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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